중심이 있죠? 원의 중심이 있고, 이걸, 이걸 뭐라 그러냐, 우리가? 이거를. 이걸 현이라 그러지, 현. 아, 아, 활꼴. 요거를 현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이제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해주면, 결국에 여기를 이제 우리가 뭐 C라고 만약에 표현해 볼게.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호라고 하지, 호. 호. 요걸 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표시해. 호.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한번 보는 거예요. 호. 이렇게. 근데 이렇게만 표시하면 이건지, 이건지가 좀 헷갈리잖아. 이것도 호고, 이것도 호예요. 이렇게 이것도 호고, 이것도 호야. 그러다 보니까 요 호는 그냥 보통 이렇게 표시하고 좀 긴 거는 여기 중간에다가 뭐 다른 문자 하나를 써가지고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A C 아니 아 A C.
어. 이렇게. 이렇게. 이 호를 이렇게 표현해 준 거예요. 이렇게. 요거 호. 그 다음에 요걸 활, 요거를 현이라고 하고요.
현.
아까, 아까 지수가 얘기했듯이 이거를 우리가 활꼴이라고 하죠. 어? 이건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그런데 지금 이거는 그닥 중요하진 않아. 지금 이걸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한번 나온 거니까 그냥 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뭐라 그러냐, 이거를. 이걸 부채꼴이라고 하잖아. 그냥 용어적인 거니까 한번 보는 거예요. 이걸 부채꼴이라고 하고, 어, 이렇게 현이 있으면, 현이 있으면, 이렇게 현이 있으면 중심에서 이 현에다가 이렇게 긋게 되면, 이렇게 수직으로 긋게 되면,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으로 긋게 되면, 어? 요걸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라고 하잖아, 우리가. 그리고 중요한 건, 어, 현 중에 가장 큰 게 뭐냐? 현 중에 가장 큰 게 지름인지 알겠죠? 현 중에 가장 큰 게 지름이에요. 현 중에 가장 큰 게 지름이고, 요것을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하잖아? 기본, 기본적인 용어를 한번 보는 거예요. 이거는 뭐 초등학교 때 벌써 다 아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렸을 때 항상 이렇게 선을 긋는 거예요. 반지름 표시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 근데 내가 반지름 표시를 이렇게 해버리면 이것도 반지름이고, 이것도 반지름이고, 이것도 반지름이고, 이것도 반지름인데, 이렇게 표시해야지만 내가 문제를 풀어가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런 점들을 이어주는 거예요. 이런 점들을. 이런 건 필요가 없잖아. 이런 것들. 이런 반지름은. 그래서 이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요, 뭐냐. 요번 단원에서 배우는 것은 이런 성질이에요. 하나, 맨 처음에 볼게. 이렇게 현이 있어. 현이 있는데 내가 중심에서 현까지 수직으로 긋게 되면 요게 이등분이 된다. 요 성질이에요. 이렇게. 이게 일단 성질이야. 성질. 증명은, 증명은, 음, 다시 할게. 봐봐. 중심에서 이 현에, 현에다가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 이등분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등분이 되는 거예요. 됐어? 이, 이해 갔어? 이거? 일단, 일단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얘기해 줄게. 좀 이따가. 외워야 돼. 알겠어? 이게, 이게 나, 이거 열나 쉬운 거예요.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으로 그으면 이등분이 된다. 알겠어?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반대로도 항상 생각할 줄 알아야 돼. 내가 여기에 이등분선을 긋게 되면 여기에 뭐가 되는 거야? 어, 수직이 된다. 이렇게 항상 우리가 공식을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이렇게 꺼, 이렇게도 생각하고 이렇게도 생각하고. 어? 뭐야? 수직을 내리면 이등분이 된다. 어? 거꾸로 이등분선을 그으면 여기가 수직이다. 이렇게 외우고 있어야 돼. 아, 알겠어요? 요게 일단 첫 번째 기본적인 성질이야. 첫 번째 성질. 뭐 공식이라기보다는 성질이야. 이거는 증명을 어떻게 할까? 지수야.
저 강심이랑 비슷한
뭐, 뭐 그냥 닮은, 그냥 합동 증명하는 겁니다. 합동. 모든 도형은 그냥 합동, 닮은 꼴 증명하는 거야. 여기 봐봐. 이걸 증명해 줄게. 수직으로 내리면, 지금, 지금 잘 봐. 말을 잘 보세요. 여기다 글을 선생님이 적을 필요까지는 없잖아. 수직으로 내리면 이등분이 된다. 여봐. 수직으로 내리면 이등분이 된다. 이걸 증명하는 거야. 얘가 가정이고 얘가 결론입니다. 얘를 통해서 얘를 증명하는 거야, 지금. 수직으로 내리면 이등분이 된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 지금 여기가 아직 이등분인지 몰라, 현재. 그럼 한번 해볼게. 수직으로 내렸어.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으면 반지름, 이렇게 그으면 반지름이 되죠? 반지름. 어? 그러면 수직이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무슨 합동이야? R. 맞죠? R. 그 다음에 요거 뭐로 같아? 반지름으로서 같죠? 그러니까 H. 그 다음에 어, 요거, 요거 공통으로 같죠? 요거 공통으로 가지고 있죠? S. 그래서 무슨 합동이야?
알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니까 결국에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아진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어? 정호야? 봐봐. 다시 한번 볼게. 재, 재영, 이해 갔니 이거? 니네가 이거를 정확히 무슨 합동인지를 정확히 따지는 거야, 항상. 조건을 통해서 결과를 따지는 거예요. 어? 조건을 따져, 통해서 결과를 따지는 거야. 이번에는 거꾸로, 봐봐. 이등분선을 그으면 수직이 된다. 거꾸로 이걸 가지고 이걸 증명해 볼게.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등분선을 그으면 이번에는 얘가 수직이 된다. 이걸 증명할게. 똑같은, 똑같은 거를. 그러면 내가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게 표시하면 반지름으로서 같죠?
네.
요거는 반지름으로서 같아. 이렇게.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지금 요 길이가 같다는 게 가정이지?
네.
어, 그러면 또 이 길이가 뭐로 같아?
어, 공통으로 같죠? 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무슨 합동이냐면 S, S.
에스에스에스.
어, 여기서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을 써주는 겁니다. 무조건 뭐 직각이라 그래서, 아, 그래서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다 보니까 얘하고 얘가 합동이지?
네.
합동이다 보니까 이 각과 이 각이 어때? 당연히.
같아요.
같아. 그런데 이, 이 각을 A라고 하고 이 각을 A라 할게. 근데 두 개를 합쳐서 몇 도가 되는 거야?
백팔십.
백팔십 도 되니까 구십 도가 된다.
어.
이렇게 증명을 한 겁니다. 에스에스에스 합동이 되고, 이렇게. 어? 니네가 실제로 이거를 서술형으로 풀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 원래는. 그래서 옛날에 막 이등변 삼각형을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서술형으로 짝 쓰는 연습을 시켰었죠? 기억나니? 지수야? 어? 맞나? 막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뭐, 어, 이등분선을 그어서 D라 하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했잖아. 근데 그 정도를 서술형으로 쓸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어, 사실은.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서술형으로 내는 학교도 있어요. 뭐 강남구나 뭐 서초구나 다 내는데 이 동네에서도 목운중학교나 이런 데는 서술형 내. 니네 학교에서 안 내는 거야, 그냥.
와우.
어? 근데 이제 봐봐. 다시 한번 볼까? 다시 한번 볼게. 봐봐. 지금 다시 한번 볼게. 봐봐. 여기 현이 있는데, 지금 조건이야. 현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 봐봐. 수직으로 내리면
이등.
이등분이 돼. 이걸, 이게 가정입니다. 얘를 통해서 얘를 증명하는 거야, 지금. 어? 다시 한번 볼게. 글로 쓰는 거는 안 할게. 선생님이 글로 쓰는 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할 때 다시 할게. 알겠어요? 글로 쓰는 연습을 할게. 근데 중삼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런 과정이 끝났으니까 그때 가서 하면 되고. 봐봐. 얘가 반지름으로서 같지? 이렇게 항상 요걸 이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요 끝에를. 요런 거는 필요 없어요. 이런 반지름 표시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거야. 우리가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봐봐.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어떻게 돼? 아, 글로 한번 써줄까? 아니, 글로 쓸 필요 없겠다. 봐봐. R. 맞죠? 그 다음에 반지름으로서 같으니까 H. 그 다음에 공통으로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어? 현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걷어. 지금 수직인지는 모르지만 얘하고 이 길이가 같대. 이렇게 이등분이 됐대. 그럼 얘가 수직이 되는 거를, 수직이 되는 건 알겠죠? 이제 봤으니까 그걸 이제 증명하고자 하는 거니까 이것도 일단 얘가 반지름으로서 하나 같고요. 그 다음에 얘가 공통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가 같으니까 S, S, S 합동이 되죠? 합동이 되면 이각과 이각이 같다는 건 이제 증명이 된 거죠? 근데 두 개 합쳐서 몇 도가 되는 거야?
팔십오
백팔십 도가 되는 거니까 어, 구십 도가 된다.
구십.
그래서 얘가 아, 구십 도 이렇게 수직이 돼요. 이렇게 증명한 거예요. 이제 이게 이 내용을 기본적으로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는 봐봐, 또 중심이 있어요. 여기 현이 있는데 이렇게 현이 하나 있고요. 음, 여기 하나 또 현이 있는데 수직으로 걷어. 여기도 수직으로 걷어.
네.
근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대. 이번에는.
그러면 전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아요.
아까
일단 결론은 알아야 돼. 지금 이거 결론은 머릿속에 외워졌지? 어. 두 번 했으니까 뭐 이 정도 외워졌겠지. 이것도 결론은 알아야 돼, 일단. 봐봐. 현이 있고 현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수, 중심에서 현까지 수직으로 걷는데 길이가 같아. 현까지. 그럼 이 현의 길이도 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이제 증명을 하면 얘를 통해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는 걸 증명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봐봐. 내가 좀 전에 우리가 이 성질을 봤으니까 어떻게 되냐. 수직 긋고 수직 긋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겠지. 여기 수직 긋으니까 이등분이 될 거 아니야. 또 여기도 수직 긋으니까 이등분이 되겠지. 아직, 아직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지는 아직 몰라. 아직까지는 모르잖아. 알겠어요? 선우, 알겠어? 봐봐. 현재 수직을 걷을 때 얘가 이등분이 된다는 건 알았지, 여기서 지금. 어? 그러니까 이등분이 되고요. 또 수직 걷을 때 여기도 이등분이 됐어. 근데 아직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지 모르지?
네.
그러면 우리가 반지름으로서 같고, 이렇게 표시해보면 이거 같고, 또 뭐가 같아? 직각 같고. 그러니까 봐봐. R. 여기 지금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 보이려고 그러는 겁니다. 얘하고 얘가. R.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다 그랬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으로서 같으니까 이게 H.
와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여기 S. 그러니까 합동이 되는 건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합동이 되니까, 이해 갔어 이거?
네.
합동이 되니까 결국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진다. 그럼 이거의 두 배니까 당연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알겠어?
네.
어, 선생님 이거 증명 못해도 문제는 다 풀리던데요. 그렇죠. 증명을 안 해도 선생님 이게 어렵게 안 가르쳐줘도 돼요. 그냥 이거 이거 같으니까 그냥 외워서 풀어봐. 그럼 문제 다 풀려. 어? 근데 어차피 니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지식을 바탕으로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봐봐. 다시 한번 이건 거꾸로 이번에는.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현이 있는데 현이 있는데 만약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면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도 어떻게 되는 거야?
같다.
요게 같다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이번에 반대로, 반대로 똑같은 거야. 계속 우리가 이제 봐봐. 이렇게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네.
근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이것도 하면 이 길이 이 길이도 같은 거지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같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반지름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R, R 하나 같고, 맞죠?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H 같고, 그 다음에 이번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S가 같죠?
네.
그러다 보니까 합동이 돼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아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